가자. 가자. 할 수 있다. 너 이글크로 딜캐 잘하니?
딜캐요?
응.
딜캐는 그냥 그럭저럭.
아, 그렇지. 하나에?
구라.
둘에? 둘에 뭔지 몰라?
금계, 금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딜캐 잘한다며. 야, 딜캐 잘한다며. 딜캐 다 놓치는데 지금? 긴장되니? 그렇지, 좋아. 좋다, 야. 어, 더캔 잘하는데? 1, 2, 3, 4 다음에. 야, 잘했어. 야, 잘하는데? 딜캐는 긴장하지 마라, 오케이?
아, 카운터.
원거리에서 들어올 것 같을 때 네가 들어가면서 킥훅하지 말고 원거리에서 킥훅 지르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야, 잘했어. 아이씨, 횡신 반대쪽으로 돌았잖아. 야, 발꼬차 다음에 왜 두 바퀴 도니? 킥턴 하단 확정인데? 이지 거는 거야?
그냥 패턴이에요, 패턴.
패턴, 그런 패턴 쓰지 말고.
아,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좋다. 야, 망했어, 이 씨부자. 야, 그리고 벽에서 초익으로 가드 시키잖아. 이그로 하잖아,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더캔 한 다음에 그때 이그로 다음에 앉았다가 이글 원 다음에 소니판까지 확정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아, 알겠어, 오케이. 모를 줄 알았는데. 야, 엄마 왔어. 왜 그래? 야, 왜 그래, 보다! 야, 엄마 왔어?
네, 잠깐 오셔.
아이, 씨부자, 진짜 엄마 왔어, 씨부자. 야, 진짜 엄마 왔으면 어떡해! 어머니한테 혼났어? 야, 어머니한테 혼나고 있어, 지금? 야, 말이야. 야, 말을 안 하는데 지금 좆됐다, 야.
아니요.
야, 엄마 진짜 왔어, 야. 야, 진짜 왔어. 야, 너 엄마 혼나고 있냐? 야, 빨리. 혼나고 있으면, 혼나고 있으면, 오케이 얘기해봐. 혼나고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안 혼나고 있어요.
아, 다 알았어, 알았어. 아, 어머니한테 죄송하다 그래, 알았지?
네.
그리고 TV 보면, 그, 정의아재 TV 봤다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엄마 갱간다. 조심해라.
아, 일단 집중해. 하나에.
구라.
오케이, 오케이. 좋다.
이겼어요, 이겼어요.
아, 그건, 야, 이긴 거 미리 얘기하지 마, 씨. 오, 이겼네, 진짜? 야, 진짜 이겼네. 잘했다, 야. 야, 어머니 가셨어?
네, 가셨어요.
아, 잘했어. 어머니가 뭐라 그러셔?
누구랑 대화하고 있냐 그래갖고.
뭐라 그랬어?
친구랑 하고 있다고.
아, 잘했어. 아, 형 나이가 36살이 같이 안 보이지 않냐, 형이?
야, 빨리 대답을 하란 말이야. 형 나이가 36살 잘 안 보이지?
네.
그러니까 좋아. 둘에?
금계.
그렇지. 너 그 two one 가드 시키고 그거 안 써? 아까 얘기한 거.
아, 그 찌직거려갖고 잘 못 들었어요.
Two one 가드 시키고 상대가 개기잖아. 그럼 호커리켄이 다 이긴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되게 좋아. 오케이? 그거 만약에 상대가 안 개기면 뭐 해야 돼?
오케이.
피커브 잡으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늘 잘 해보자, 야.
네네.
그리고 벽에선 two one 가드 시키고 자세 잡다가 two one 3타 있지.
투원 3타요?
Two one 다음에 오른손 3타.
아, 네네, 그거.
그거 가끔 쓰면 좋고, 피커브 잡을 때 레버를 앞, 커킹 맞을 것 같으면 레버를 앞으로 밀어. 오케이?
네, 아, 그 오토가드 그것 때문에.
그렇지. 알고 있네. 아, 잘하네. 그리고 구 왼손도 있어. 피커브에서 구 왼손 가드 되면 위빙 어깨치기 있지.
어떤 거요?
구 왼손 있지. 구 왼손 점프해서 때리는 거.
아, 네.
그거 가드 시키고 위빙 어깨치기 카운터하면 콤보 되는 거 있지. 그거 쓰면 좋아. 오케이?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딜캐 안해. 소닉팡으로. 저런 건 딜캐 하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한다. 바로 쓰네. 좋아.
아, 저 몰랐어요. 아까 들키.
소닉팡 들어가. 야, 드라곤이라고 때리는 사람이 어딨냐 거기서. 좋다. 야, 이런 거 잘하네. 야, 벽금 너 잘 못 써?
그냥 때리고 싶어갖고 썼는데.
아, 잘했어. 일단 때리면 잘한 거야. 소닉팡 딜캐 하자. 그렇지. 야, 기영권 다음에 막아야 돼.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coughs> 좋다. 그렇지. delay 주는 거. 형 거 봤구나. 방송 스티브 교육 봤구나. 봤어?
네, 봤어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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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다. 드라곤이 좋고. 야, 좋다. 야, 너 스티브 잘하는구나. 잘하는데? 가자. 좋아. 1, 2, 3, 4. 킥턴 중단 좋고. 잘하고 있어. 콤보 좋다, 야. 그렇지. 야, 너.
이겼어요, 이겼어요.
아, 알았어. 아, 그런 거 같아. 야, 잘하는데? 야, 형 거 유튜브 방송 몇 번 봤어, 하루에?
저요? 저 한 번밖에 안 봤는데.
한 번을 봐. 계속 봐야지. 앞으로 계속 보면서 틀어놓고 광고도 봐줘. 알았지? 형 수익이 그거밖에 없다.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야, 잘한다. 좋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two one 가드 시키는 거 좀 잘하는 게 좋아. 오케이?
투원 가드요?
Two one 가드 시키고 아까 말한 거 뭐야? 내가 two one 가드하고.
포컬이나 굳으면은 그거 피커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나서 킥 훅 가드하고 나서 상대가 만약에 one jab 내밀지.
네.
그러면 더캔 시옥 하면 된다. 오케이?
시오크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상대가 만약에 킥 훅 다음에 뭔가를 심하게 긁고 위빙 시옥 하면 돼. 오케이?
위빙 시오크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좋아. 가자. 야, 이거 이기면 된다. 이겨보자 한번. 이겨보자. 아, 주황단은 지금 아니에요. 주황단은 이 다음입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이겨서 진짜 한번, 야, 오늘 한번 3명 졸업시켜보자, 형. 너 바로 졸업할 수도 있어, 지금.
네,
너 잘해서 좋아.
갑시다.
그리고 백대시 하면서 기원권도 좋고 킥훅도 좋아. 오케이?
네.
좋아. 여러분들 이렇게 구라TV를 많이 봐주면 이 친구처럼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도 부탁드리고 유튜브에는 교육도 꼭 봐주세요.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정주금계 파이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 하이 할 수 있어, 정주금계?
저는 왜 그거, 저는 위빙 어퍼로 하는데.
위빙 어퍼 좋다. 좋아 좋아. 위빙 어퍼도 좋아. 물 좀 한 잔 마시자. 아, 야, 너가 내 혈압을 낮춰준다. 아주 좋아. 아, 그동안 혈압 때문에 미친 줄 알았어. 형 고혈압이야. 이러다 형 쓰러져. 혈압을 좀 낮춰줘야 돼.
아, 저 사실 그 며칠 전에 그 도전자로 왔는데,
그래? 너가 이겼냐?
그 주황단 상대로 이겼어요, 제가.
왜 이겼어?
그 팽 하시는 분.
그거 왜 이겼냐고.
아, 이길 수도 있죠.
아, 알았어. 아, 오늘도 이겨보자. 그렇게 이겨보자. 오케이? 좋아. 좋다. 잘한다. 그 드라곤이 별로 안 좋다. 거기서. 오케이? 야, 좋아.
네.
바른트. 그렇지. 잘한다. 잘하고 있어. 형이 알려준 대로 잘하고 있어. 야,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괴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망했어. 씨부장.
아, 레오 어렵네.
위빙 variant 쓰지 말고. 그렇지. 3타 그거 써, 차라리. 야, 그거 안 돼!
네.
아, 위빙 어깨. 야, 위빙 다음에 variant 하지 말라니까 너무 많이 해, 오케이? 야, 씨부장. 그렇지, 좋다. 벽으로 몰아.
아, 저 영값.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야, 발코차는 한 번도 안 쓰는 거니, 왜? 아, 씨부장 영각 미치겠네. 아. 아. 레오 그만해, 이 씨부장 진짜 계열받네. 정주금계 그만 써! 그렇지, 잘한다.
아, 어렵다, 어렵다.
어려운 거 알아. 아, 씨부장 개빡치네 진짜.
이분 내보낼 거야. 이분은 내보낸다. 주황단은 지금 아닙니다. 주황단은 이따가요. 이거 끝나고. 야, 너 문제가 뭔지 알아 지금? 공창과 가드시키고 발코자 가끔씩 써야 돼. 왜 모신기 안 써? 오케이?
아, 더티 가끔 써줘요?
예, 공창과 가드시키고 더티 이지잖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형님, 제자로 못 들어간 탓에 그만.
아, 요시 치면 다른 캐릭 할게요, 저.
아, 해커스님 일부러 그랬죠. 솔직하게 얘기해요. 아, 졸업 못 시키려고.
정주정주.
아, 끔찍한 캐릭터들만 있네. 요시랑 엘리자랑.
진짜. 아, 내가 레오 알려주지만 레오 캐릭터 그지 같다 진짜. 야, 공창과 가드시키고 기원권이랑 아니면 뭐 스매시랑 그리고 더티랑 이지 걸 수 있고, 너 너무 variant를 많이 써. 차라리 variant 3타를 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닫고 일더 나 세료 용사요.
아, 무한무제 형님. 아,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정수리를 조아립니다. 야, 제발. 야, 할 수 있다. 지금 무한무제 형님이 힘을 주고 있어. 할 수 있다.
네.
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너가 너무 많이 써 그거를. 뭐야 이거.
어떤 거요?
아, 뭐야 씨장. 그 variant 너무 많이 써. 오케이? 왜 two one 안 써?
아, 오케이. 아, 투원 좀 자주 쓸게요.
Two one 다음에 그 압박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너가 공격은 되게 잘하는데 variant 너무 많이 써. 야, backdash 하면서 기원권 많이 써야 된다. 오케이?
백대시 기원권이요?
Backdash 하면서 기원권이나 키커 같은 거 좀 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쿠쿠삼님이야. 야, 이거 요시야. 야, 요시 솔직히 스티커 불리하거든? backdash 하면서 킥턴 중단도 조금씩 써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물 좀 마셔야겠다. 가자. 그렇지. 아, 잘했는데. 아. 야, 원거리 서치면 소니팡 때려야 된다. 오케이? 듣고 있니?
네, 듣고 있어요.
어, 그렇지. 야, 콤보 12단 벽콤보 누가 벽콤 연습했어 안 했어? 솔직하게 얘기해. 연습했어 안 했어?
아, 벽콩 삥 났어요. 벽콩 삥 났어요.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너 하루에 잡기 풀기 얼마나 연습하냐?
잡지 못 풀어요.
연습해. 하루에 몇 번 연습하라 그랬어, 형이?
그거 모르겠네.
10분 연습하라 그랬어. 하루에 10분씩 연습해, 오케이?
네.
어. 패링 하지 말고 거기서, 씨.
안 돼! 진짜. 아, 너 요시 알아 몰라?
몰라요.
그렇지, 잘했다 이거. 소니팡 때려주고. 아니 왜 소니팡 안 때리고 이걸 하고 있어? 패턴 쓰지 마 좀. 그렇지. 좋다 이거는. 야 제발.
아, 저 요시는 아예 모르겠네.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이길 수 있어. 야, 이길 수. 방금 이글크로 1타 방금 공중에 떴잖아. 그거 콤보로 연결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하나에 둘에.
구라, 금계.
그렇지. 야, 씨부장. 백대시하면서 기어코 왜 한 번도 안 써? 너 자객이지, 솔직하게 얘기해.
아니에요. 자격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렇지. 야, 잘했다. 이거 좋다. 야, 이거 좋다.
와, 씨.
좋아! 아! 너 한 판 더 지면 태악이야, 알고 있지?
네.
너 근데 왜 피커버 다음에 뒤로 와 왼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왜 안 써?
아, 그거 쓸 각이 안 나와요, 그거.
일단 알았어. 가보자. 아직 집중하면 된다. 집중하면 돼. 오랬지? 지금 조시시로님이거든?
네.
투투 그거 쓸 거야. 오케이?
네.
형 그거 방송 봤어 안 봤어?
그거 안 봤는데.
그럼 투투 다음에 딜캐가 있어 사실은. 오케이?
네.
근데 문제는 그거 딜캐 하다가 카운터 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그거 한 다음에 일단은 막어. 오케이?
오케이.
아, 쿠쿠삼님 더 잘해주셨네요. 알고 있어요. 패턴을 만들라고 해서 패턴을 만들어 왔습니다 하셨는데 좀 잘해주셨네요. 근데 왜 그게 꼭 오늘이셨나요? 했나요? 쿠쿠삼님. 그게 왜 오늘이요? 다른 날도 가능했잖아요, 형님. 너 킥훅을 너무 안 써. 백대시 하면서 킥 훅을 써줘야 상대가 안 들어와, 스티브는. 오케이?
백대시하고 픽업이요?
킥 훅.
아, 퀵쿡이요, 네.
그리고 킥 훅이나 기원권 다음에 그런 걸 써줘야 상대가 안 들어와.
네.
오케이?
오케이.
조시시로님 뱅키쇼 찍으셨나? 혹시? 아, 유서퍼 갔다가 날먹이 한 개로 빈지까지 떨어졌다고 하셨는데 엄청나게 올라간 겁니다. 왜냐면 브롤로부터 올리셨잖아요, 조시시로님. 가자. 그리고 뒤에서 기원권 맞잖아. 뭐가 확정인지 알아?
뭐가 걱정이에요?
뒤에서 기원권 맞으면 시오코까지 확정이야. 오케이?
아, 네.
오케이. 아까 그래서 뒤에서 기원권 맞아서 시오코 때렸으면 베스트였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너 너무 더티를 안 써. 더티 좀 써. 대시한 다음에. 오케이?
네.
큰일 났다, 야. 이거 너 이거 엘리자 모르지?
네.
이거 망했어. 야, 레버 밀어 그래.
아, 내가 알려준 것만 쓰고 있어. 조시시로님 미치겠네. 야, 잘했다 이거. 그렇지! 더티 좀 쓰라고 좀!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겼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야, 잘했다. 야, 잘했다. 형이 알려준 거 날먹 패턴도 잘 이용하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야, 그거 진짜 써야지. 왜 안 써? 그렇지, 잘. 아. 그렇지. 잘한다. 아, 다행이야. 지금 날먹하기 전이거든, 조시시로님이. 야, 날먹하기 전에 빨리 죽여야 돼. 야, 날먹 당하면 너 못 이겨. 그렇지. 야, 할 수 있어.
이겼어요, 이겼어요.
아, 진짜? 아, 잘했어. 아. 야, 날먹 당하기 전에 죽여야 돼, 빨리.
네네네.
야, 엘리자 너 모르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가자. 안 돼! 12장! 이게 수승여권? 야, 딜캐!
아,
야, 기상어플 해야지. 아, 좋아. 안 돼. 이건 안 좋아. 야, 이거 안 좋아. 안 돼! 와, 콤보 봐! 야, 너 잘했다. 야, 발언도 좋다, 야. 좋다. 야, 저기서 다행이다. 양잡 안 해서 다행이다. 어, 콤보 좋은데?
이겼어요, 이겼어요. 어우, 씨.
아, 이것 때문에!
아, 이겼어요, 이겼어요.
와, 다행이다. 와. 야, 다행이다. 막판에 너 기 없어서 이긴 거야. 와. 야, 너 다행이다.
아, 엘리자 아예 몰라갖고.
와. 야, 그나마 다행인 게 뭐냐면, 조시시로님이 양잡을 안 썼어.
양잡이야?
방금 양잡 했으면 너가 진 거였어.
네.
다행이다. 얘 일부러 져주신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기라고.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그 방금 그 있잖아. 다이브 킥 다음에 네 양잡 했으면 하나도 못 풀었을 것 같거든? 양잡을 안 했어. 다행히 안 해주셨어. 다행이다, 씨. 와. 나 방금 보고 나 깜짝 놀랐다. 조시시로님이 날목 너무 잘해가지고. 이 엘리자 양잡이 엄청 빨리 빨리 풀어야 되거든.
아,
이분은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단 아니에요, 아직이요. 그렇지, 야. 그거 좋잖아. 피카보에서 D 왼손 왼손 양손 양손 좋지.
네.
가자.
아, 네, 하나 물어볼 거였는데, 엘리자는 뭐, 횡에 강해요?
횡해? 아니, 횡해 그렇게 강하진 않아.
아,
근데 사실 조시시로님이 날먹 패턴을 몇 개 쓸 수 있었는데 안 썼어. 다행이야. 가자. 아, 근데 조시시로님 잘해주셨다. <laughs> 브롤로에서 유서포까지 올릴 때 저렇게 올리셨는데 투투를 안 썼어. 다행히. 야, 너 투투 썼으면 말렸거든, 내가 봤을 때. 투투 안 써줘서 야, 얘기해봐. 조시시로님한테 감사합니다. 한마디 해줘. 조시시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야. 날먹 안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리리는 좀 빡센데.
리리 시계행신 돌면 돼. 오케이?
네, 시계맨인 거 아는데, 약간 악마발 이런 거 많이 씹는데.
응. 악마발 내주면 돼. 악마발 막으려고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악마발 중요할 때 한 번만 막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백대시 하면서 킥훅이나 기원권 뭐 막고 기원권 많이 하면 돼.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시계로 피했잖아. 이걸 때리는 거 연습해. 오케이? 듣고 있지?
네, 듣고 있어요.
오케이. 하나에?
구라.
오케이. 야, 캐논 맞고 저건 딜캐야지. 오케이. 라고니 좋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천천히. 집중해! 집중해. 오, 좋아! 야, 이 씨부장 드라곤으로 바닥을 깨야지. 이 맵 콤보 알아?
아, 왜요?
그렇지. 아! 야, 이 맵 드라곤으로 바닥 깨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콤보 알아?
그 퀵쿡하고서 그거 뭐냐?
그렇지. 아, fuck you 좀 그만해! 차라리 backdash 한 다음에 킥 훅이나 기원권 하라니까, 오케이? 너 이번에 지면 태학인 거 알고 있지?
네.
집중하자. 그렇지. 좋다! 그렇지. 좋아.
아, 바닥을 저렇게 깨는구나.
야, dirty를 쓰라니까 왜 dirty 왜 안 쓰는 거야? 일부러 안 쓰는 거지.
아니, 더티 그 쓸 각이 안 나요, 진짜.
넘어졌잖아, 방금 일어나는 타이밍에. 안 돼. 야, 제발. 할 수 있어. Backflip 맞고 짠수. 안 돼! 야, 씨부장 리리 이거 누구야? 아! 할 수 있다. 그렇지, 좋아. 오, 좋아. 그렇지. 그렇지, dirty 좀 써, 제발. 이 맵은 dirty dirty 하면 밑으로 떨어져, 오케이? 야, 망했다, 이 씨부장. 제발, 제발, 제발.
어우, 잡았다.
다행이다. 그렇지. 아, 다행이다. 야, 이 맵은 dirty smash 한 다음에 또 dirty 밟은 거 1타만 하면 밑으로 떨어져, 벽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캐논.
안 돼! 1, 2, 3, 4 좀 그만. 그 맵에서 하면 안 돼. 야, 이길 수 있어. 아직 이길 수 있어. 집중해!
아, 졌다.
진거 스포하지 마, 이 씨부장.
죄송해요.
괜찮아. 아.
아까 그 레오 잡았으면 되는데, 아.
아까 그 레오 잡았으면 졸업인데. 아. 형이 얘기한 거 기억나지?
네, 백대시 킥후 기원권.
Backdash 기쿡, 기원권. 그리고 너 dirty를 너무 안 써. 지금은 그렇게 소극적으로 게임할 때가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더티를 그 약간 허칠까봐 잘 못 쓰겠어요.
공창각 다음에 쓰면 되잖아.
아, 공차박하고서.
그리고 벽에서 압박할 때 쓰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소감 좀 얘기해줘.
아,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좀, 그래도 많은 거 많이 배워갔습니다.
아, 고생했어.
네.
나중에 보자, 방송에서.
네.